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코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 그러니까 이십 파커, 그러니까 이십 단계, 이십 단계의 파쿠르, 이십 단계의 파쿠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파쿠르를 아, 선택한 이유는요, 제가 옛날에 아무 파쿠르 뜻도 모르고 그냥 계속 파쿠르 점프맵, 파쿠르 점프맵 이러면서 방송을 올렸어요. 아, 그게 잘못됐다 그렇게 생각하고 파쿠르가 뭔지 진짜 쳐봤는데 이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딱 단계별로 점프맵이더라고요. 파쿠르가 점프맵이긴 점프맵인데 어, 조금 다양, 다, 다양한 지형에서 그 뭐 점프를 하거나 뭐 그런 것들을 파쿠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걸 굳이 선택한 이유는 제가 옛날에 방송을 봤어요. 어떤 저처럼 유명하지 않은 비제이가 있겠죠. 구독자도 적고 그런 비제이를 제가 봤는데 비제이라도 할 수가 없죠. 뭐 학생 같고 학, 일단 학생 같이 그 말투나 그렇고 학생 같고 게다가 유명한 것도 아니니까 비제이라고 조금 말하긴 그런데 어쨌든 그 사람이 음, 점프맵이 조금 약한가 봐요. 근데 옛날부터 그 사람은 점프맵을 선택했다 그거죠. 점프맵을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걸로 선택했는데 이제 자신이 없나 봐요. 저랑 똑같은 이 맵, 이십 파쿠르 이 맵을 분명히 여기에 제작자 알빌린, 맵 파괴 금지, 치트 금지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도 곡괭이를 쓰시고 하더라고요. 그분도 폰마크로 방송하나 보지요. 근데 곡괭이를 써서 방송하더라고요. 곡괭이를 써서. 그래서 제가 그 치트 쓰지 말라 했는데 굳이 저렇게 써야 되나 하고 제가 오늘은 그분을 대신에 치트를 안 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쿠르를 선택한 이유도 그 이유 때문입니다. 단지 치트를 써서 다시 제가 해드리겠다는 말입니다. 치트를 쓰는 사람들을 보면 봐봐요. 이해가 안 돼요. 치트 쓰지 말라고 분명히 여기 있는데도 멀티 허용, 어? 이렇게 치트 금지라고 썼는데도 괜히 곡괭이 써가지고 치트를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즐기마세요. 리뷰 대환영 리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운영자, 아, 만든 이를 고려해서 치트를 쓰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일을 고려해야 되는데, 어, 요즘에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비제이들은 그렇게 그 제작자의 말을 안 듣더라고요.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저도 옛날에 말 안 들었죠. 더럽게. 근데 이제 뭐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찔리고, 제가 제 방송 찍고 나중에 유튜브로 보니까 좀 찔려가지고 저도 이제 고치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십 단계 파쿠르입니다. 자, 이렇게 파쿠르가 있습니다. 저게 이십 개처럼 안 보이죠? 진짜 이십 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십 개고요. 이렇게 쉬운 건 그냥 치트 안 쓰고 가줘야 하는데, 이게 처음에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게 두 칸, 두 칸 위에, 그러니까 이런 점프면 쉬운데, 이런 점프면 쉬운데 세 칸, 세 칸 한 칸이라니까. 그래서 그게, 그게 운이거든요. 솔직히 세 칸 한 칸은. 그래서 뭐 처음에는 어렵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끝이야 이러면 이렇게. 아닌데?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그니까 이건 세 칸 한 칸이잖아요. 그니까 뒤에서부터 떨어질 때쯤 팁을 줬습니다. 자, 여기서 떨어질 때쯤, 너무 떨어져도 안 돼. 그니까 떨어질 때쯤, 떨어질 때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치트를 안 쓰고 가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습니다. 굳이 치트를 쓰시는 분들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든 일을 같이 고려해야죠. 비제이인데 사기를 까지 않으셔야죠. 어, 제가 해보니까 여기도 조금 어렵던데 조금이라 했습니다.
절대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아, 이거 뭐 쉽죠, 여기는. 아, 이거 우유도 주고 우유 이거 쓰레기고 도약의 포션 이렇게 많이 주면 다 가져가야죠. 자, 도약입니다. 도약은 두 칸 점프 이렇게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게 절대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도약의 포션을 줬습니다. 왜 줬겠습니까? 그냥 넘어가라 그런 겁니다. 봐봐요. 아이고, 그럼 이걸 세로 해놨지 않겠습니까? 운영자가 바보라는 겁니까? 뭡니까? 어쨌든 여기는 가볍게 이렇게 한 칸 점프, 한 칸으로 달려도 뭐라 안 합니다. 도약의 포션이 있기 때문에 hard, easy. 아, 이거 뭐 하드로 가보죠. 도약도 먹었는데 뭐 이것도 못하겠어. 봐봐, 도약 먹으면은 그냥 무적이라니까. 도약 먹으면 게임 오버야. 지금부터는 도약 안 쓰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도약을 안 쓰겠습니다. 이거 뭐 도약 하나만 있어도 뭐 충분하기 때문에. 하나만 가질까? 아니야, 그런 나쁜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고. 안 돼, 나의 도약이 꺼지고 있잖아. 아니야, 그래도 나쁜 생각을 하면 안 돼. 나쁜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운영자를 존중해서 해야 합니다. 운영자를, 아, 계속 운영자래. 만든 일을 고려해야 합니다. 꺼! 이 용암인데. 아, 제작자는 우리를 고려 안 했어. 사방이 용암인데 어떻게 가라고. 난 운이 안, 운이 좋아서 지금 불에 안 타고 있지. 아니구나. 비가 오고 있구나. 아, 에헷, 에헷. 봐봐, 비가 와서 이렇게 꺼져, 불이. 아, 이거 연습할 때는 이거 한 방에 깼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아, 아, 아. 엣. 자, 웅크리기 한 다음에 옆으로 쏙 빠져집니다. 빠져줍니다. 앞으로 간 다음에 쏙 들어가고, 아, 팁을 주겠습니다. 여기서는 절대로 backstep을 하면 안 됩니다. backstep을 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다 끝납니다. 정확히 영 점 일 센티미터 확률로 가기 때문에 어, 여기도 여기서 치트를 쓰라고요. 그렇게 그렇게 치트 쓸 만한 곳이 아닌데. 쑥. 아유, 울타리, 이거 울타리 쉽죠. 제가 가장 어려운 건 철장하고 유리입니다. 울타리는 그나마 이 폭이 있잖아요. 이렇게 한 칸이었을 때 폭이 있죠. 아, 벽에 붙었을 때 폭이 있잖아요. 철장하고 유리는 폭이 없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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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말하는 순간 철장이 나왔습니다. 철장 한 칸이었을 때는 좋습니다. 근데 저렇게 저렇게 붙어있을 때는 안 좋죠. 특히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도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법 부여대. 아이고, 이거 쉽죠. 아, 치트를 안 써도 이렇게 할 수, 하실 수 있는데 굳이 치트를 쓰네요. 아, 렉. 방금 봤어요? 렉이었어요. 절대 일부러 떨어진 게 아니야. 아, 절대 실수로 떨어진 게 아니야. 내가 여기로 가야 되지요. 아, 또 이걸 치트를 쓰시네. 아, 여기 이 셋이 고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본 비제이도 여기서 그렇게 세트 스폰을 많이 쓰던데. 아, 렉. 방금도 봤지? 렉이야. 여기서 렉 걸렸어. 이렇게 점프하는 동안. 헛. 헛. 오! 다 왔는데. 아, 한 칸 점프네, 저거. 아, 그렇구나. 한 칸 점프인데도 굳이. 자. 아유, 치트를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그분들을, 그분들의 잘못된 생각을 고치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찾아왔습니다. 봐보세요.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금. 이 이십 단계 파쿠르 마지막 단계라고요, 여러분. 치트를 안 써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봐봐요, 마지막 단계. 치트를 안 쓰셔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굳이 그렇게 치트를 쓰시는 분들 이해가 안 갑니다. 엔딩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재밌었어요. 자, 재밌었고요. 치트를 안 써도 할 수 있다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엔딩 두 번째 파쿠르 점프맵으로 뵙죠. 어렵게 깬 점프맵 다시 초토화. 아, 시작으로 돌아와 버렸다.